구독자 여러분, 꽃이 필 때는 수백 마리의 흰색 나비가 되었다가 꽃이 지면 울퉁불퉁한 둥근 악마의 열매가 되고 가을이 되면 딸기처럼 먹음직스러운 붉은 열매가 달리는 나무가 있습니다. 열매가 딸기와 비슷하여 산에서 나오는 딸기라는 의미로 산딸나무라고 부르는데요. 요즘 붉게 익어가는 열매가 주렁주렁 나무에 매달려 있고 땅바닥 또한 붉은 열매가 떨어져 수를 놓고 있는데요. 산딸나무에는 어떤 비밀 이야기들이 숨겨있을지 기대해 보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식물다큐TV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악마의 열매를 매달고 있는 산딸나무라는 주제로 요즘 붉은색의 열매를 매달고 있는 산딸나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초여름에는 수백 개의 흰색의 꽃으로 아름다움을 뽐내다가 가을이 되면서 붉은 열매와 단풍을 선사하는 나무인데요. 며칠 전 공원에 들렀다가 산딸나무 열매가 붉은색으로 익어가고 있었고 성급한 열매들은 땅에 떨어져 가을 풀밭을 붉게 물들이고 있어 영상에 담아보았는데요. 여기에서는 산딸나무의 생태적 특성과 꽃과 열매의 비밀, 이름의 유래, 활용과 효능 등 다양한 이야기가 소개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딸나무의 생태적 특성을 알아보면 산딸나무는 층층나무과의 낙엽 교목으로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등에 분포하며 오에서 칠 미터의 크기로 전국 산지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자라는 나무입니다. 가지가 층을 지어 수평으로 퍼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마주나는 잎은 달걀 또는 둥근 모양으로 가장자리는 물결 모양의 굴곡이 있습니다. 오월부터 가지 끝에 흰색의 꽃이 십자 형태로 하늘을 향해 수백 개씩 무리지어 달려 멋진 경관을 창출해주며 꽃이 진 후 울퉁불퉁한 악마의 열매 또는 도깨비 방망이 모양의 둥근 열매가 달리는데 처음에는 녹색이었다가 가을철 붉은색으로 익어가는데 모양이 딸기를 닮은 달짝지근한 열매는 식용할 수 있으나 씨가 많이 들어있어 사람들이 먹기에는 부적합하며 새들의 먹이가 되어 생태 수종으로 적합한 나무입니다.
봄철에 꽃이 피는 나무들은 잎이 트기 전 또는 잎과 함께 꽃이 피는 나무가 많은 반면 산딸나무는 잎이 나와 무성하게 자란 뒤 꽃이 피며 십자 형태의 흰색의 꽃으로 보이는 부분은 꽃잎이 아니라 총포라고 부르는데, 총포는 잎이 변하여 만들어진 장식꽃으로 가짜꽃이며 길쭉한 달걀 모양으로 길이는 삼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이며 처음에는 녹색이 들어있는 흰색 또는 연한 분홍빛을 띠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순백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반면 진짜 꽃은 총포의 가운데 작은 꽃 이십에서 육십여 개가 모여 둥근 꽃차례를 이루는데 황록색을 띠며 한 개의 꽃은 꽃잎 네 개, 수술 네 개와 암술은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장식꽃을 달고 있으며 진짜 꽃 여러 개가 모여서 피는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이것은 수정을 하기 위한 산딸나무의 번식 전략으로서 산딸나무는 봄꽃들이 거의 끝나갈 무렵 숲이 우거질 때 꽃이 피는데 꽃이 너무 작고 다른 나무들로 인해 꽃이 곤충들에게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꽃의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잎을 흰색의 꽃잎 모양으로 변화시켰고 작은 꽃들은 둥근 모양으로 뭉치게 하여 벌이나 나비 등 곤충들을 쉽게 불러 모아 수정을 용이하게 하는 산딸나무의 종족 번식 전략이라고 합니다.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는 중간중간에 울퉁불퉁한 모양으로 튀어나와 악마의 철퇴 또는 도깨비 방망이 모양을 하고 있으며 튀어나온 곳을 자세히 살펴보면 육각형의 벌집 모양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모습을 하고 있으며 녹색의 열매는 가을이 되면 주황색 또는 붉은색으로 익어갑니다. 대부분의 열매들이 처음에는 녹색으로 만들어졌다가 붉은색이나 주황색 또는 노란색 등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렇게 열매의 색이 변하는 것은 열매 속에 있는 종자가 번식 능력이 되었다는 증거로 새나 동물들을 유인하여 자기의 종자를 멀리까지 전달하게 하는 번식 전략인 것입니다. 종자가 녹색일 경우는 안에 종자가 여물지 않아 동물이나 새들이 먹으면 번식이 어렵기 때문에 동물들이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 녹색을 띠고 맛도 쓰거나 신맛을 내지만 시간이 경과하여 종자가 여물게 되면 이사갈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색깔이 변하고 맛과 향이 좋아져 동물들을 유인하는 것으로 꽃과 열매의 번식 전략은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열매의 모양과 익어가는 색깔이 딸기와 비슷하여 산에서 나오는 딸기라는 의미로 산딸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산달나무, 딸나무, 산딸이 등으로도 불리며 중국에서는 흰색의 꽃이 사방을 비춘다는 뜻으로 사조화라 부른다고 합니다. 또한 꽃피는 모습이 아름답기도 하거니와 신비로운 모습에 따라 감성이 풍부한 어느 시인은 흰 나비때라고 표현했으며 어떤 이는 넉 장의 식탁보 또는 흰꽃 바람개비라고 묘사하고 있고 열매의 모습에 따라 악마의 열매, 철퇴, 도깨비 방망이 등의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녹음이 지는 초여름에 흰색의 총포가 꽃처럼 피어 화려한 경관을 창출하며 가을철 붉은 열매와 단풍이 보기 좋아 조경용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고 열매의 육질은 달고 식용이 가능하지만 씨가 많으며 새의 먹이로는 좋아 생태공원 등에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산딸나무는 쓰임새가 많은데 어린잎은 삶아 나물로 식용할 수 있으며 열매는 날것으로 먹거나 생즙을 내어 마시고 술을 담가서 먹기도 하며 한방에서는 외상출혈, 위염, 골절, 소화불량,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등 다양한 용도의 약재로 쓰여진다고 하지만 열매를 과다 섭취 시 소화장애, 알레르기 반응 등의 부작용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시 전문의사와 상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서양에서는 산딸나무에 얽힌 이야기가 기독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어 소개해보면 산딸나무는 원래 커다란 나무였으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릴 때 그때 사용한 십자가가 바로 이 산딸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 후 산딸나무는 자신의 역할을 부끄럽게 여기며 더 이상 큰 나무로 자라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여 작은 나무로 변했다고 하며 또한 산딸나무의 꽃은 십자가의 네 방향을 상징하는 네 개의 꽃잎으로 되어 있고 꽃잎 가장자리의 붉은 무늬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악마의 열매를 매달고 있는 산딸나무라는 주제로 요즘 붉은 열매를 매달고 있는 산딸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가까운 공원이나 산책로에서 산딸나무를 만나게 된다면 오늘 알아보았던 내용들을 상기해보고 꽃과 열매 그리고 단풍 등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